호모 파베르에서 호모 디지탈리스로. 인류는 언제나 도구를 만들고 사용하는 존재였다. 이십 세기 철학자 앙리 베르그송이 인간을 호모 파베르 호모 페이버, 즉 도구를 만드는 인간으로 정의한 것은 우연이 아니다. 구석기 시대의 돌도끼부터 산업혁명의 증기기관까지 인류 문명의 모든 발전은 도구의 발명과 그 도구를 효과적으로 다루는 능력에서 비롯되었다. 도구는 단순히 인간의 손을 연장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사고를 확장하고 가능성의 지평을 넓혀왔으며 지금 우리는 전례 없는 변곡점에 서 있다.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도구는 과거의 모든 도구와 근본적으로 다르다. 망치나 자동차가 우리의 물리적 능력을 증폭시켰다면 에이아이는 우리의 지적 능력 자체마저도 증폭시킨다. 더 놀라운 것은 에이아이가 스스로 학습하고 창조하며 때로는 인간보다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다. 이러한 변화 앞에서 많은 이들이 불안해한다. 에이아이가 내 일자리를 빼앗지 않을까? 인간의 고유한 가치는 무엇일까? 라는 질문이 끊임없이 제기된다. 하지만 역사는 명확한 교훈을 준다. 새로운 도구가 등장할 때마다 일자리는 사라지기도 했지만 동시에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기회도 열렸다. 중요한 것은 도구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였다. 산업혁명 시대에도 기계를 두려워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결국 기계를 이해하고 활용한 이들이 새로운 시대를 이끌었다. 에이아이 시대에도 마찬가지다. 아니, 어쩌면 더욱 그렇다. 우리는 이제 호모 디지탈리스 호모 디저텔러스, 즉 디지털 도구를 자유자재로 다루는 인간으로 진화해야 한다. 하지만 단순히 도구를 다루는 기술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에이아이가 답을 제공할 수 있는 시대에 진짜 중요한 것은 올바른 질문을 던지는 능력이다. 호기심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탐구하며 도구가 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영역 공감, 윤리적 판단, 창의적 연결을 발휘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생존 전략이 되어야 한다. 결국 에이아이 시대의 최후 생존자는 가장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가장 호기심 많고 도구를 잘 활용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